안녕하세요, 심뽕입니다. 휴가 다녀왔습니다. 1박 2일로 부산여행 다녀왔습니다. 바바바 바바밤 바바바 바바밤 바바바밤 빠밤. 부산은 갈 때마다 늘 느끼는 게 참 가면 할 게 없는데 그냥 대구에 있으면 부산은 왠지 그냥 가고 싶은 곳, 그런 어떤 여운이 있는 추억이 많은 곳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숙소는 해운대 한화리조트로 결정을 했었고요. 오션뷰인지 아닌지 이런 것도 모르고 무작정 그냥 예약만 하고 갔었습니다. 음식 소개 부분을 보시고 싶은 분은 뒤쪽부터 보시면 돼요. 먼저 1박 2일 동안 묵은 숙소 잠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짜잔! 좋죠? 정말 이거 아무것도 아닌데 놀러 가서 그냥 커튼을 열었는데 바다가 눈앞에 쫙 펼쳐진다. 그럼 뭐 그냥 끝이죠. 이거 하나로. 단 1분 이상 이 감동이 가지 않는다는 건 비밀. 그리고 방이 하나 더 있는 콘도형 숙소였습니다. 아, 지금 이 모습은요, 늘 여러분들께 따끈따끈한 영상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편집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놀러가서도 그날 올린 영상 숙소에서 편집을 했었어요. 열심히 하는 척 하는 겁니다. <laughs> 부산 해운대 하면 해운대 암소갈비집이 굉장히 유명하죠. 그래서 갔었는데 9시쯤 도착을 했었어요. 10시쯤 문 닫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가보니까 그 시간에도 예약해서 기다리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옆에 있는 밀면집으로 왔습니다. 사실 이 밀면집은 사전에 특별한 정보를 얻거나 서치하는 거 없이 그냥 옆에 있어서 갔던 집이거든요. 제가 남포동에 갔다가 먹은 밀면집이 있는데 상호가 기억이 안 나요. 밀면을 두 그릇이나 숨도 안 쉬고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산 밀면 하면 저에게는 아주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는 음식입니다. 자, 반찬 나왔습니다. 밀면집 가면 나오는 반찬. 손님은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밀면이란 게요, 밀가루와 전분을 넣고 반죽하여 만든 국수, 한국전쟁 때 만들어진 음식으로 부산의 대표적 향토 음식이다 라고 네이버 사전에 나와 있습니다. 밀면 드시러 가면 나오는 육수 있죠? 이 집도 육수가 나오던데 육수 맛이 좋았습니다. 아주 진하면서 속이 막 풀리는 느낌? 그리고 같이 주문한 만두입니다. 만두피가 아주 얇아요. 그리고 속에 고기도 아주 좋은 고기 쓰신 것 같더라고요. 맛이 괜춘했어요. 자, 오늘의 주인공 밀면 입장.
요즘 애들은 뭘 꼭 먹을 때 사진을 찍더라고요. 인증샷 남기고 있는 심뽕 2세입니다. 보시는 대로 삶은 계란 살짝쿵 올라가 있고요. 고기, 빨간색 소스가 올려져 있습니다. 잘 비벼서 먹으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면을 자르지 말고 긴 면 그대로 드시는 게 맛있게 먹는 방법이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쓱쓱쓱 비벼줬습니다. 빨간색 소스가 없어질 때까지. 그리고 겨자 소스 살짝 올려주시고 야무지게 한 번 더 비벼주시면 모든 준비 끝! 한 입 해줬습니다. 밀면은요, 냉면하고 조금 다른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이 냉면하고는 다른 밀면만의 국물 느낌, 뭔가 약간 좀 약초 느낌도 아닌 것이 부산 밀면만이 가지고 있는 특유의 그 느낌 뭔가 있는 것 같아요. 국물 리필해서 시원하게 두 사발이 때려줬습니다. 아, 좋더라고요. 오랜만에 먹었는데 아주 좋았습니다. 자, 이제 숙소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부산하면 떠오르는 해운대, 그리고 광안대교, 야경, 고마쉐리마 칙입니다. 그죠? 아, 좋아요.
Mother told me never be sorry for the way
방 안에서 밖에 탁 봤는데 외롭게 떠가고 있는 한 척의 배가 보이더라고요. 넌 어디 가는 길이니? 저는 내일 맛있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lost feelings burn me until I wake up.